안녕하세요. 전라도우회전입니다. 오늘도 또 좋은 하루, 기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의 정치 생명은 끝난 거죠. 사실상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재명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으니까 자꾸만 정치권에서 이상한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정치 생명은 시한부다. 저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월 이십육일 결심 공판일이죠. 삼월 십일 선고하면 대법원 선고까지는 최대 삼 개월, 그러니까 유월 안에는 끝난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의원이 갑자기 국회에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하자. 갑자기 국민들이 소환해서 국회의원을 탄핵하는 제도, 갑자기 이걸 하자는 겁니다. 역시나 개버릇은 못 주죠. 말 안 듣는 의원도 국민 핑계로 개딸들을 동원해서 그냥 잘라버리겠다는 의도겠죠. 행정부, 사법부도 이번에 탄핵이라는 방법으로 장악해버렸으니 이미 맛을 들린 겁니다. 그러니까 입법부도 이제 국민 요구로 그런 빌미로 장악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생각으로 들리네요. 자기가 만약 대통령이 된다면 독재하려고 국회임 확 줄이고 대통령 권한은 확 올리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정말 쓸데없는 일을 계속하고 있고 더군다나 비례대표나 좀 없애지. 국민들은 지금 이렇게 여야 관계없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제도가 생긴다면 이재명이 먼저 국민이 소환해서 탄핵시킬 겁니다. 하지만 굉장히 지금 위험해요. 이게 만약 이런 게 생긴다면 십 퍼센트 정도 개딸들이 동원된다면 충분히 야당이든 여당이든 유권자만으로도 국회의원들을 탄핵할 수 있는 도구이고, 이 정도면 국민 소환제가 아니라 그냥 세력 소환제이고 세력만으로 충분히 여론 조작해서 나의 정적을 제거할 수 있는 사망선고 제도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국민 소환제는 사망선고 제도죠. 가만 보면 지가 진짜 대통령인 줄 말 장난으로 법안 만들어서 결국 자기 편으로 꽉꽉 채우겠다. 뭐 그거 똑같은 거죠. 그런데 민주당은 벌써부터 개딸들을 동원했는지 여기저기에서 벌써 국민 소환제 빨리 하자. 그것만이 답이다. 모든 국회의원이 해당되는데 왜 국힘이 반대하는지 도통 이해가 안 간다. 이런 식으로 개딸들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역시나 정말 좌파 탈출은 지능순이죠. 답이 안 나옵니다. 국민이 뽑았으니 국민이 파면한다. 이런 논리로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이 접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얼마나 위험한 법안인지 진정 그들은 모르나 봅니다. 국회의원이 문제가 많다는 거는 대다수 국민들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게 아니라 이재명이 말하는 저 법안은 세상을 난장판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애초에 진정성이 있었다면 파면시킬 자는 아예 처음부터 뽑지를 말았어야 됩니다. 범죄자나 뽑아 제끼는 민주당처럼 저러면 안 된다는 거죠.
애초에 법안을 만들 거면 국회의원 면책부터 줄이고 비례대표 없애고 국회의원 정족수 반으로 줄이고 전과자 안 뽑는 제도, 그런 걸 발의했어야죠. 요즘은 정말 좌우를 떠나서 정치인들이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이런 말을 진짜 믿는 사람이 있으니 답답할 뿐입니다. 그렇게 속고도 또 속으니 국회의원들은 대부분 국민을 그냥 이용하는 것뿐인데 제발 정치인들의 저 현령한 혓바닥에 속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좌파든 우파든 국민을 위하는 정치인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런 국회의원이 있었다면 본인들 월급 먼저 반절 삭감 법안 만들었겠죠. 더 큰 문제는 이재명 스스로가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리고 지금 여당이고 야당이고 간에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여야 정당에서 외부적으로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 같지만 지금 내부에서는 벌써 캠프를 만들고 공약도 준비하고 있고 정책도 만들고 있고 전당대회 룰도 변경하고 있고 영입 인사도 모색하고 있다는 소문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니 이놈들이 지금 대통령을 버리겠다는 겁니까? 국민의힘? 대통령이 잘못되면 국민의힘도 미래를 보장받을 수 없다는 걸 국민의힘 의원들이 빨리 정신을 더 많이 차렸으면 좋겠고, 어찌되었든 이것은 이재명을 지지하는 이른바 광장 개딸 민심이 적용된다면 민주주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정치개혁도 아니고 이건 그냥 정치를 장악하겠다는 겁니다. 대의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을 뿐더러 이재명의 독선적 지도자가 탄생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이 국민소환제 제도가 만약 혹시라도 도입된다면 충분히 악용될 소지가 백 퍼센트입니다. 이재명은 거꾸로 정치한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개탈 정치, 선동 정치, 친중 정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런 식의 통치를 하는 거죠. 말세죠. 명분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로 조기 대선이 가능하니까 지금 이런 이야기가 나왔지만 누구 마음대로 지금 대통령을 감히 탄핵합니까? 국민소환제 투표 주체가 선관위인데 이걸 또 국민이 믿겠습니까? 영상 하나 볼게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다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국민이 아니라 지가 잔대가리 굴리는 거죠.
민주당이 주권자의 충직한 도구로 거듭나서 꺼지지 않는 빛의 혁명을 완수해 가겠습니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으로 책임지고 행동한 그 소중한 경험을 토대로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만드는 우리 공복들의 사명을 새기면서 민주적 공화국의 문을 활짝 열어가겠습니다.
그 첫 조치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도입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심각하죠? 저는 이 소리가 이렇게 들리네요. 대한민국을 내가 장악하겠습니다. 과거 시진핑이 부정부패를 숙청한다는 명분으로 수많은 정적을 제거하고 결국 권력을 장악했죠. 국민소환제가 그 역할을 대신하지 않을까 그렇게 충분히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